오늘 낮부터 기온이 올라 활동하기 한결 수월했습니다. 따라서 한파특보도 모두 해제됐습니다. 내일은 전국에 눈이나 비가 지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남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이 지나기 때문인데요. 이 비는 새벽에 남부지방부터 시작되겠습니다. 오전에 전국으로 확대가 되겠고요. 낮에 서해안을 시작으로 그치겠습니다. 늦은 오후 무렵이면 비구름대는 모두 다 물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눈은 주로 남부지방에 집중이 되겠습니다. 남부에 최고 10cm, 많은 곳은 15cm 이상의 눈이 쌓이겠고요. 충청과 경북 북부 내륙 지역에는 2에서 7cm, 서울을 포함한 중북부 지역에는 1cm 미만의 눈이 예상됩니다. 중부지방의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6도가량 오르겠습니다. 서울 영하 4도, 춘천은 영하 8도가 예상되고요. 낮 기온은 서울과 청주 모두 3도로 예년 이맘때 기온을 되찾겠습니다. 남부지방의 아침 기온은 전주 영하 2도, 광주 1도가 예상되고요. 낮 기온은 대구 1도, 창원 3도로 남부지방의 낮 기온은 평년 수준을 3, 4도가량 밑돌겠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궂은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모레 오후부터 전국에 또다시 눈 예보가 나와 있고요. 비나 눈이 그치고 난 뒤에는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또다시 강추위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